환승입니다.
어떻게 그쪽에서 와?
Hi.
오랜만이구만. 환불 원정대. 자꾸 날 건드리네.
뭔가 손이 빡 줬기 때문에 예.
아니 아니 절대 아니고.
그러니까 지금 한번 한번 해보세요.
아, 근데 파손됨이.
예. 그래가지고서 혹시 괜찮으신지 한번 지금 손님한테 제가 오해는 풀어드려야 되니까 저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정도로 이렇게 약하지는 않거든요.
아, 저도 그래서 놀란 거죠.
예, 보세요.
제가 끼고 한 게 잘못이라면 잘못인데
아니요, 저 손님 그것도 잘못, 손님 잘못도 아니에요.
얘는 왜 그러는 거예요? 근데 위아래 안 되는 건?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떤 데미지를 먹어서 그런 건데 그거 아니면 제조상의 불량, 원, 원천적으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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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고맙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환불 원정대? 환불 성공!
환불이야? 근데 이게?
돈 더 썼다. 호갱됐다. <laughs> 결론 이만 이천 원 더 썼다. 저희 짬뽕 하나랑 짬뽕밥 하나, 그리고 탕수육 소짜하고 안다리.